김정호 씨는 어느덧 칠 세 번째 생일을 맞아 오랫동안 꿈꾸어왔던 유럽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젊은 시절 각국을 누비며 쌓아온 여행 경험 덕분에 이번 여행도 무탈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러나 그 믿음은 여행 첫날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긴 비행 후 다리가 붓고 극심한 피로가 몰려왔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여행 삼 일째 되는 날, 거리 한복판에서 균형을 잃고 넘어져 발목을 심하게 다치고 말았습니다. 낯선 땅에서의 병원 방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고 비싼 치료비는 그의 걱정을 더했습니다. 결국 그는 일정을 단축하고 서둘러 귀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도록 컨디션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고 김정호 씨는 다음 여행에 대해 신중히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은퇴 후의 여행을 인생의 목표로 삼습니다. 새로운 풍경, 문화, 그리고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여행은 젊을 때처럼 단순히 즐겁죠, 즐겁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와 체력, 경제적 요소까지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아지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해외여행이 다시 활발해지면서 오십 대 이상의 여행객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여행을 지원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하는 경우도 흔해졌습니다. 심지어 마을 공동체가 함께 여행을 준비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해외여행이 반드시 좋은 경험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여행을 통해 삶의 즐거움을 찾고자 하지만 예기치 못한 건강 문제나 경제적 부담으로 후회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노년층의 해외여행을 떠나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다섯 가지 주요 위험 요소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행을 더욱 현명하고 안전하게 계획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는 건강 문제와 의료 응급 상황입니다. 노년층에게는 여행 중 건강 문제가 가장 큰 위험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의 노인 중 이십오 점 삼 퍼센트가 건강상의 이유로 여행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여행을 떠나고 싶어도 건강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지요. 여행 중 건강이 악화되거나 예기치 못한 의료 응급 상황을 겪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장시간 비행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고지대에서는 심장과 폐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음식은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에게 소화 문제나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행지의 위생 환경이 다를 경우 작은 감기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패키지 여행을 선택하면 일정이 빡빡하여 체력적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행 중에는 필요한 약을 구하기 어려워 기존 지병이 악화될 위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려면 먼저 여행 전에 철저한 건강검진을 받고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여행이 가능하더라도 장시간 비행과 기후변화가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미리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행 일정이 너무 빡빡하지 않도록 조정하고 충분한 휴식 시간을 확보하세요. 장거리 비행이라면 중간 경유지를 거쳐 이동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고려하여 여행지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해외 의료 서비스가 원활하지 않은 국가에서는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종합여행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위험 요소로는 감염 및 질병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행이란 참으로 설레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놓치기 쉬운 위험 요소들이 도사리고 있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공항의 붐비는 대기실, 기내의 밀폐된 공간, 그리고 사람들로 가득 찬 대중교통까지. 이 모든 곳은 바이러스와 박테리아에게는 그야말로 천국입니다. 젊은 여행자들은 가벼운 감기로 지나갈 수 있을지 몰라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폐렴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현지의 음식, 특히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지역에서는 작은 실수로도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동남아나 중남미의 경우 수돗물 한 잔이 장염으로 직결될 수 있죠. 생으로 먹는 음식이나 덜 익힌 고기, 해산물은 심각한 위장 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려면 기본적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는 마스크 착용은 필수고 손 씻기와 손 세정제 사용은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음료수는 반드시 생수나 끓인 물을 마시고 길거리 음식은 신중히 선택해야겠죠. 출발 전에 독감 예방 접종을 받고 필요한 경우 말라리아 예방약이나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을 챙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행지에서 혹시라도 병원에 갈 일이 생길지 모르니 그 나라의 응급의료 시스템과 연락처를 미리 알아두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이제 여행의 또 다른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재정적인 부분입니다. 여행은 꿈만큼이나 비용이 많이 들죠. 특히 노년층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해외여행 경비를 보면 일 인당 평균 백칠십오만 팔천육백 원이 든다고 해요. 유럽이나 미국을 여행할 때는 그 금액이 오백만 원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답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응급실을 방문하게 된다면 의료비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여행을 취소해야 할 경우 높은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더 즐겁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철저한 예산 계획이 필수입니다. 출국 전에 충분히 경비를 계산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비상금도 준비해 두세요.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고 평판이 좋은 여행사를 통해 예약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나치게 저렴한 상품은 피해가는 것이 현명하겠죠. 현금은 너무 많이 소지하지 말고 신용카드와 함께 적당한 금액의 현금을 분산해 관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다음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된 거겠죠. 하지만 그 전에 여행에서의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늑한 밤, 따뜻한 불빛 아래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행을 계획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숙면입니다. 단순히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휴식을 선사할 수 있는 조용한 호텔이나 리조트를 찾는 것이죠. 여행 중에는 충분한 물을 마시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여행을 위해서는 스스로의 컨디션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균형 감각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는데 이로 인해 낯선 환경에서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돌길이 많은 유럽의 고풍스러운 도시나 보행자 도로가 잘 정비되지 않은 아시아의 몇몇 지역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미끄러운 바닥을 걸을 때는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아지죠. 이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발목을 지지해주는 튼튼한 신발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편안한 운동화가 아니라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신발을 선택하세요. 균형 유지가 어렵다면 지팡이나 보조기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행 일정 중 야간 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작은 장애물에도 쉽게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요. 호텔방에서도 약간의 불을 켜두는 것이 안전하며 화장실에 갈 때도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밝은 곳에서 활동하고 가능하면 혼자 먼 거리를 이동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육십칠 세 이후에도 여전히 여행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즉흥적으로 떠나는 대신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죠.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재정적 리스크를 고려하며 체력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여행을 계획해야 합니다. 해외보다는 국내 여행을 고려하거나 장거리 이동보다는 짧고 부담 없는 여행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의료 접근성이 좋은 지역을 선택하는 것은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육십칠 세 이후에도 여행을 계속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만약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다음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중년의 삶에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단지 금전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바로 지루함과 무의미함이란 벽에 부딪히는 것이죠. 수입이 줄어드는 것은 당연한 일일지 몰라도 막연하게 좀 쉬겠다는 계획은 때로는 우리를 깊은 지루함에 늪으로 빠뜨리기도 합니다. 이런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해 우울증을 겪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경제적 안정뿐만 아니라 건강, 일, 취미, 인간관계, 봉사활동 등 여러 가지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기에 노후 준비는 단순히 재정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신체적과 정신적 건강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돈을 많이 들이지 않으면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등산입니다. 등산은 자연과 벗하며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취미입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산들은 각기 다른 풍경과 경험을 제공해주죠. 등산의 즐거움은 단순히 운동 효과뿐만 아니라 새로운 산을 탐험하는 설렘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산의 나무와 풀, 흙의 향기를 맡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영을 추천합니다. 수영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으로 노후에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입니다. 수영은 근육과 뼈 건강을 유지하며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게다가 수영은 단체로 배우거나 즐길 수 있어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탁구입니다. 탁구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결합된 스포츠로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취미입니다. 탁구는 전신을 사용하며 골밀도를 높여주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안전한 운동으로 부상의 위험이 매우 적어 나이가 들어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채소 키우기를 추천합니다. 베란다나 테라스에서 채소를 키우며 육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방울토마토나 상추 같은 간단한 채소부터 시작해보세요. 채소를 길러서 얻는 것은 단지 건강한 식재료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성취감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활기찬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채소를 가득 담아 반찬을 준비하는 그 순간, 자연의 싱그러움이 집안을 가득 채우는 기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은퇴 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순간입니다. 최근에는 도시의 번잡함을 뒤로하고 시골로의 이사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부부가 함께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며 인생의 또 다른 페이지를 넘기고 있는 것이죠. 만약 채소 가꾸기가 어렵다면 작은 화초를 집안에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식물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집 안 구석구석에 초록빛 생명을 더함으로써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식물과 함께하는 시간은 외로움과 우울감을 덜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공간이라도 식물을 키우기 시작하면 어느새 마음의 안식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일상 속의 즐거움은 요가와 명상입니다. 요가와 명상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데 탁월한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약해지고 근육량이 줄어들기 쉽지만 요가를 통해 몸의 유연성과 근력을 함께 길러보세요. 다양한 자세와 호흡을 통해 몸의 긴장을 풀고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아가는 여정은 무척 의미 있습니다. 아침의 고요한 시간에 요가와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는 단순한 체육 활동을 넘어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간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자전거를 타는 즐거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자전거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매일이 여행이 되는 기분을 선사합니다. 신선한 바람을 맞으며 달리는 그 순간, 내면의 활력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전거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으로 나이가 들어도 지속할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자전거를 타면 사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며 일상에서 벗어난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가올 이야기는 또 다른 흥미로운 활동에 대한 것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그 활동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영양제에 의존하지만 운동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두면 체중이 늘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건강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비만과 대사질환 예방에 탁월할 뿐 아니라 운동 중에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이 기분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걷기와 같은 전신 운동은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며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음악을 통한 치유의 힘을 믿으신다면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휴대하기 편리한 하모니카나 우쿨렐라 또는 트럼펫 같은 악기를 배우는 것은 정서적 안정감을 줄 뿐 아니라 다른 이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트로트부터 클래식, 재즈, 팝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듣거나 연주하는 것은 영혼을 맑게 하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해줍니다. 악기 연주는 뇌와 신체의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며 연주 과정에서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들과 함께 연주하거나 지역사회에서 음악회를 열어보는 경험은 삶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취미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무기력해지는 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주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삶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취미 활동은 우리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며 인지기능과 감각을 고취시킵니다. 취미를 통해 해결해야 할 도전을 마주하고 극복함으로써 자신감을 얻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취미를 선택할지 고민해보세요. 봉사활동, 꽃꽂이, 사진 찍기, 스포츠 댄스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즐거운 취미를 찾는다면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취미 생활뿐 아니라 삶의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가 있다면 그 과정에서의 노력은 삶의 활력을 더해줄 것이며 성취했을 때의 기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아름답게 채워나갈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어느 날 문득 소파에 깊이 파묻혀 리모컨만 무심코 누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티비 앞에서 채널을 이리저리 넘기며 시간을 보내는 날들이죠. 하지만 인생의 목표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것들을 하나씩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답니다. 만약 시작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나의 몸과 마음을 보살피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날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하루를 의미 없이 흘려보낼 수도 알차고 값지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자신에게 집중하고 신경을 쓴다면 인생은 한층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